뭘 보여주실 건가요?
Double backflip.
너 게임에서도 못하잖아. 게임에서도 실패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할거 끝. Double backflip 성공.
야, 너 영어 몰라? Game of Bike. <laughs> 유지승 대 김민준 Game of Bike. 자, Game of Bike라는 건 어떤 거냐면 둘이 바이크 게임을 하는 거예요. B I K E라는 영어 스펠링 네 개로 바이크 게임을 하는데 어떤 방식이냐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먼저 공격을 합니다. 공격할 때는 어디에서 어떤 기술을 할 거다 라고 말을 하고 그걸 성공했을 때 공격 성공이고, 그러면 상대방은 그걸 방어하는 거예요. 똑같은 기술을. 그리고 오늘의 목적은 누가 이기고 지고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상대방이 한 기술을 나도 시도해보는 연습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바이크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왜? 처음부터 멘탈 털어놔야겠다. Quarter bar spin.
오씨, 위험했다.
어, 위험했다.
자, 이제 김민준 방어.
그래서 맨날 하던 거.
야씨, 너무 쉽게 방어하는데. 자, 이제 김민준 공격.
에어박스에서 토보간.
에어박스 올라오면서 toboggan. 오케이. 그리고 기술 공격이나 방어할 때 자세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안 나오면은 실패입니다. 오케이, 성공. 지승이 공격.
Quarter no-hander.
Quarter no-hander. 공격 성공. 자, 김민준 quarter tuck no-hander 방어. 에이! B. 김민준 공격. 공격을 실패하면 공격 실패인데 방어를 못할 경우에는 숫자 하나 먹어서 김민준은 이제 B입니다. Spine bar spin. Spine bar spin. 자, 유지승 spine bar 방어. Go!
자, 이제 지승이 공격. 공격.
아, 저 뭐하네? 아, 잠깐만. 어. 아, 잠깐 말이 안 나와. Three no hand.
Three no-hander. 쓰리식스티 no-hander. 공격을 실패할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이것도 어차피 연습하는 거라서 성공했어.
그치, 연습이니까. 야,
인정?
인정?
<laughs> 어떻게, 어떻게. 괜찮은 거야?
괜찮아? 김민준 아까 자빠지고 아파서 십 분 쉬고 다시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김민준 공격. 뭐라고?
아, 아, 큰일 났다.
아, 스위치 바. 에너지 보충했나?
제발 망해라.
야, 공격 성공.
아, 이거 한 성공확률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스위치 바. 야, 삼십 퍼센트만 할만하지. 삼 퍼센트면 몰라도.
약간.
열 번 하면 세 번 성공이야?
나 진짜 no hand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씨발! 아!
자, 이제 B, B, I
아, 손목 꺾였어. 아, 잠깐, 잠깐, 아파. 회복, 회복. 오케이, 회복 완료.
회복 쿨 타임 십 초. 유지승 공격.
그냥 no hand로 다 끝낼 수 있는데 그럼 재미가 없으니까.
No-hand로 다 끝낼 수 있다고? No-hander 바? 아, 괜찮아. 어차피 실패야. 공격 실패야, 이거. 아, 공격 실패. 김민준 공격.
야.
바 드랍.
아, 진짜 안 되네. 아이, 한 번도 해보진 않았지만 망해라.
원래 bar to final 했는데
에이, 뜨거, 뜨거.
아야, 무슨 바이나인데 갑바까지 입어.
아이, 영.
야, 저 헬멧 쓰고 들어가?
남의 거라고 막
자, 유지승 bar spin drop 하는데 무서워서 갑바 입고 있습니다.
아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자, 유지승 방어 바 드랍.
아! 기회 한번 주나요? 야, 야, 기회 줬다. 야! 기회 한번 줬으니까 B, B, I. 유지승 공격.
야, backflip 갈래?
Backflip 하면 너가 더 불리한 것 같은데?
아, 머리카락 좀 자르자.
지승아, 다시 빡빡 지승 가자.
와, 나이스! 걸리지 않아?
걸렸는데. 야, 그러면 너도 앞바퀴만 넘어가면 돼.
아니, 아니, 리플레이, 리플레이.
아, 어차피 뒷바퀴 걸렸어. 아, 진짜 걸렸어.
아, 그럼 얘도 똑같이 이렇게 하게요?
Go! 오케이, 그러면은 B, B, I, K 민준이 공격. 이게 해본 적도 없는 거에.
저 쿼터 스위치 봐요.
쿼터 스위치 봐?
뭔 소리야!
오케이. 오!
아, 이거 어떡해!
그냥 해봐. 자, 이제 지승이 공격. 너 B I, B I K.
이 아이.
Backflip!
Backflip. 오케이. 공격.
애플. 어, 용사 성공할 것 같아.
<laughs> 왜 절로 가? 오! 마지막이, 마지막이니까 멀리건. 오! 한 번 더. 될 때까지.
그 방해 나지 않아요?
다리 풀린 것 같은데? 오, 유지승 여유로워. 아!
아, 저 오늘 그만 탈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아, 마지막, 마, 마지막 세리머니.
유지승 승리. 세레모니?
아니, 근데 시리즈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손가락 왜?
왜? 패배자.